もしもし。
こんにちは。この通話を通訳して自動文字起こししています。
그런데요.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거제도에 살고 있는 부부입니다. 유튜브를 그냥 취미생활 삼아서 하고 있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 부부고, 국내 여행, 뭐 해외 여행, 맛집 소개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년 전에 삿포로를 갔다 왔거든요.
음, 여름에 삿포로를 갔다 왔는데 그때가 너무 좋았거든요.
음, 음,
자연이랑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
음.
근데 자연을 보면서 관광하는 거랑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딱 삿포로가 맞더라고.
오사카, 삿포로, 이제 이렇게 뭐 도쿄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일본 여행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도쿄, 음, 갑짱부부는 일본인이 가야지 재밌다.
어, <laughs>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어.
어,
그 지금 저희가 유튜브를 한 지가 이제 삼 년 정도 됐는데 저희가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두 번 정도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 이제 가다 보니까 여행지가 이렇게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아무래도 저희 여행 유튜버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위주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최근에는 베트남도 갔다 왔고 했는데 예전부터 삿포로 겨울을 한번 어,
음. 너무 가보고 싶었어. 남부지방 사시는 분들은 아시죠? 눈이 안 와.
음,
눈을 밟고 푹푹 빠지고, 어, 한번 눈에 한번 미끄러져 보고.
<laughs> 미끄러지면 안 되지. <laughs> 다치는데.
아, 그러고도 싶더라고.
어,
어. 그래서 저희가 모든 걸 준비를 다 했고, 곧 십이월 말 되면 떠날 겁니다.
음. 십이월 말에 가는 이유가 일월, 이월은 완전 극성수기잖아요.
어, 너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대신에 십이월에 가면 겨울을 즐길 수 있으면서 눈도 볼 수 있으면서 가격이 그나마 저렴하다더라고.
음. 그때 저번에 우리가 비에이 투어 갔을 때 그 가이드가 말하기를 일월 일일에서 삼 일까지인가?
음,
그 일본 최대 명절이래요.
음,
오쇼가츠라고 해가지고 대부분 다 쉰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여행을 오지 마라.
음, 음.
가게가 문 다 닫으니까.
밥 먹을 데가 없다.
어, 삿포로가 징기스칸, 양고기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아주 어렵게 힘들게 예약을
もしもし、
예약했던
アルコですか？
했어요. 아루코라고, 아루코,
아르코
あ、私
어,
데스까?
の人です。
<laughs> 이렇게 힘들게 적어가지고 전화로 예약을 했거든요. 거기는 전화 예약밖에 안 돼요. 이번에도 아루코를 한번 가볼까 싶거든요. 저번에 여름에 갔을 때는 어, 너무 더웠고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먹긴 먹었는데 겨울에 오면 좋겠다 해서 아루코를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어,
그래서 오늘도 전화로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갤럭시 에이아이 실시간 번역 통화 해가지고 한국말로 말을 하면 상대방한테
이 스마트폰 사용자가 통화 중인 자신의 언어로 말하면 기기 내 탑재된 갤럭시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상대방의 언어를
번역해서, 어, 주는
번역해서 나가는 그런 기능들 있잖아요.
번역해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저희가 그때 예약을 이 년 전에 예약을 할 때는 그런 기능이 안 나왔었거든요. 좀 이따가 나왔어, 그 기능이. 챗지피티하고 이제 뭐 제미나이하고 이제 막 에이아이가 이제 막 진짜 많이 보편화됐잖아요.
아, 응, 음.
그래서 실시간 번역 통화로 해가지고 예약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뭐 따로 준비는 안 했어요. 어차피 한국말로 할 거니까. 그런데 제가 많이 좀 버벅거리니까 <laughs> 좀 정확하게 의사전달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적었습니다. 간단하게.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거를. 그냥 뭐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고 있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 이게 쓸,
실패하면 어쩌노? 어?
이게 쓸 일이 없잖아요, 솔직히.
전화했는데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아, 알아듣겠지 뭐. 모르겠다.
<laughs>
<laughs> 그리고 찾다 보니까 일본 맛집을 예약을 해주는 대행 사이트가 있어. 가격이 근데 이천, 이천 얼마인가 밖에 안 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회 통화료가 더 나, <laughs> 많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루코가 가게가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예약을 안 하면 아예 뭐 웨이팅 자체가 안 되는 집이더라고요. 저번에 팔월달 그 더운 데 갔는데도 사람들이 왔다가 대부분 그냥 갔거든요. 하여튼 아루코가 되게 친절하고 고기도 맛있고 저희는 괜찮더라고요.
응. 가격도 되게 괜찮았어.
어, 가격도 괜찮았고.
우리 배부르게 먹고 했는데도 오만 원도 안 나왔어, 그때. 사만 얼마 나왔던 거 나 기억하는데.
음, 음, 맞지.
응,
삿포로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다루마가 제일 유명한 징기스칸으로 알고 있거든요.
응.
거기도 예약되는 데가 있긴 하더라고요. 몇 군데가. 그러니까 저희는 아루코가 맛있었기 때문에 다시 또 아루코를 한번 가려고 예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구글에서 삿포로 아루코 별점 사 점 육 하고 여기 통화 버튼이 있거든요. 전화. 전화 버튼을 누르면 바로 통화가 되더라고요. 아, 또 긴장되네. 일단 제가 긴장되니까 요거를 좀 보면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웃긴.
어, 잠깐만. 어, 꺼버렸다.
긴장했나? 긴장 많이 하셨어요?
아씨.
はい、アルコです。
안녕하세요.
もしもし。
こんにちは。この通話を通訳して自動文字起こししています。
그런데요.
こんにちは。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私は韓国人です。予約をしたいです。
もしもし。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私は韓国人です。予約をしたいです。
번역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느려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翻訳機を使っています。反応が遅くてもご理解をお願いします。
영어로 말해본 hello hello.
아, 안 되네. 왜 안 되지? 어, 이거 안 되네요. 왜 안 되지? 이게 일반 전화라서 안 되나? 핸드폰이 아니라?
음.
아, 실패입니다. 안 되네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 얼굴이 뜨, 뜨겁다. 민망해서.
실패.
실패입니다. 아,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일본어로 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일본어로. 아, 너무 긴장되는데, 일본어로. 일단 제가 일본어로 다시 번역을 해서 적었거든요.
음.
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はい、アルコです。
에, もしもし.
はい。
私は韓国人です。予約したいです。
はい、いつでしょうか。
じゅうにがつごごろくじ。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잠깐만 기다려달라.
二人です。
に名様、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はちがつみっかごごろくじ。二人です。 기다리라는 뜻인가?
もしもし。
もしもし。
じゅうにがつろくじ。はい。
ごごろくじ。
何時に何名様でしょうか。あ、ろくじ。何名様でしょうか。
二人です。
に名様、お名前とご連絡先お願いします。
名前はキムです。
キム様。キム。
名前はキムです。
電話番号お願いします。
電話番号ですか？
電話番号お願いします。はい。
あ、ゼロいちゼロはちななさんごよんです。
キャンセルとか遅刻するとかあったらまた電話してください、必ず。
어, すい、す、すみません。
もしもし。
日本、日本語わかりません。
はい。
<laughs>
えっと、時間の、時間の変更とかがあったら必ず電話してください。
え、よ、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失礼します。
はい。 된 거, 된 거 맞나?
네, 된 거 맞나?
제가 뭐 마지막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하니까 그냥 별다른 소리를 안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됐겠지 뭐. 저번에도 이렇게 하니까 됐거든요.
응,
<laughs> 아, 참 에이아이 실시간 통화 한번 써보려다가 낭패네요 이거. 아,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잘 번역기 한번 들어봐라.
응.
えっと、時間の、時間の変更とかがあったら必ず電話してください。
취소할 것 같으면 그런 뜻인가?
할 거면 전화 달라고. 음,
와, 이 번역기가 잘 안 되네, 이거.
아니, 요새는 지피티 하면 다 된다. 모르는 게 없다.
지피티가 되나?
되겠지. 안 되는 거 없다.
私は韓国人です。
はい。に名様、お名前とご連絡先お願いします。
名前はキムです。 와, 이거 죽이네.
그러니까 니랑 지금 아르코랑 대화했던 거를 쭉 이렇게 일본어로 표기를 다 한 다음에 이걸 다시 이렇게 번역을 해줘.
그래서
지피티 대단하다.
진짜 신기하네.
와, 씨, 진짜. 근데 또 웃긴 게 물어본 거에 질문은 다 대답을 맞게 다 했다. <laughs>
아니, 이게 저번에 한번 저희가 한번 해봤잖아요. 해보니까 대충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대충 그냥 느낌으로 알 것 같아.
어, 음,
마지막 말 보니까
음, 취소하게 되거나 시간이 변경되면은 전화 달라고.
어,
시간이 바뀌면 꼭 전화 주세요.
음.
잘 부탁드립니다. 예, 또 미션 성공.
예. <laughs> 별거 없습니다.
아,
예. 저희가 이제 일본 이번에 가면 다섯 번째거든요.
아,
거의 뭐 일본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예. 어렵지 않지 뭐. 저희가 삼 년 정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제 많이 좀 컨텐츠가 <laughs> 많이 좀 고갈됐습니다.
음.
이제 솔직히 말해서 많은 유튜버 분들이 콘텐츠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고 하시겠지만 저희도 똑같아요.
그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보면 해외 계속 나가는 것도 힘들잖아.
음, 되게 힘들지. 보통 일이 아니지 그거.
그러니까, 어, 음,
거제도 살다 보니까 거제도도 진짜 많이 찍었고 했는데 이제 컨텐츠가 살짝 이제 좀 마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현타가 또 좀 오긴 했는데, 그래서 저희는 뭐 취미로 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조회수가 안 나오면 많이 좀 침체가 됩니다. 그래도 여행 콘텐츠를 올리면 그래도 좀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당분간은 좀 쉬면서, 제가 지금 그리고 대상포진이 걸려가지고 이제 좀 많이 <laughs> 나았는데, 어, 어, 저도 이번에 처음 걸려봤는데 두 개가 딱 났거든요.
음. 어, 이제 처음엔 여기 막 수포 올라오고 얼굴이 좀 그랬어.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았는데 대상포진 예방접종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저희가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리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저희가 찍어놓고 안 올린 것도 꽤 있거든요.
음,
<laughs> 제가 편집을 해보고 재미가 너무 없으면 비공개로 해놓고 어차피 자기 만족이라서 제가 만족이 안 되면 안 올립니다.
음.
<laughs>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좀 봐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저희는 또 여행 준비 잘 해서 삿포로 겨울 여행 가서 또 재밌게 놀고, 아직 두 달이 남았지만 벌써 흥분되고 기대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막 하나씩 하나씩 사고 있어요.
네. 예.
저희 부츠도 없었는데 부츠도 사고.
어, 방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희가 삿포로 가기 전에 영상을 더 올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촬영할 또 일이 있으면 또 촬영해가지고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분간 좀 쉴까 싶기도 하고 좀 생각이 좀 많습니다, 요새. 예. 하여튼 저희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